네, 안녕하세요. 팀일루션 노성길입니다. 오늘은 네, 저희가 좀 모였는데 아침에 일찍 모였습니다. 네, 저희 오늘 스키장으로 워크샵 갑니다. 예! <laughs> 끝!
저희 2시간씩 지각했어요. 헤헤.
원래 8시에 모이기로 했는데
8시에 모이기로 했는데 누가
박혜성 씨! 박혜성 씨! 왜 지각한 거죠?
이 사람 나보다 10분 먼저 옴. <laughs>
<laughs> 네, 평창까지 왔고요.
파크.
중간에 뭐 휴게소도 들리고 마트도 들렸는데 재미없을 것 같아서 뺐습니다. 여기가 무슨 방이? 아, 이렇게? 헉! 여기가 스카이블루 스위트 룸입니다. 우와, 엄청 좋아.
우와, 호텔 아니에요?
그러게? 콘도 느낌이 아니네? 이렇게 돼 있고, 오, 아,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잘 수 있겠다.
다시 퍼져도 자네.
그니까. 솔직히 12명도 잘 수 있을 듯? 저쪽 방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저희 바로 옆방이에요.
바로 옆이지만 바로 옆이지 않아.
개 좋아. 너무 좋아요.
와, 미쳤어요. 진짜로 개 미쳤어 이거.
방 진짜 와.
네.
나 이렇게 좋은데 처음 와봄.
일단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 한번 딱 보고.
여기 <laughs> 저 여기 침실.
와.
여기 침실이고요. 오.
안주인 여기서 주무시면 되겠다.
우와. 너무 좋아. 화장실. 아, 여긴 진짜 좋다.
오븐은 어때요?
우와, 이거 스타일러 아님?
네, 스타일러예요.
아, 스타일러가 있어?
복도부터 싹 바뀌었어.
와. 숙소 왔으니까 좀 준비하고 보드 타러 가보겠습니다.
형네 방은 어때요?
네, 저희는 이제 옷 갈아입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 팀일루션 노성률이다.
이거 어떻게 신어요? 어떻게 신어요? 나 신는 것도 모르는데.
이거 일단 다 빼야 돼요. 이거 다 풀고 헐렁하게.
이거 누르고 누르고 조이면 되던데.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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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성률.
응애. 일루션은 다 이렇게 챙겨줍니다.
장비 렌탈 했고 이제 진짜 보드 타러 갑니다. 너무 오래 걸렸어. 지금 아침 8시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왜 오래 걸렸을까요?
2시간씩 지각했어요. 헤헤.
이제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 열려있는 코스가 초급밖에 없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초급으로 합니다.
몸풀기 한번 하고.
네. 너무 이쁘고. 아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오늘 날씨 딱 좋.
진짜. 저 초록색으로, 아니 파란색 그려져 있는 건 뭐야? 코스?
<laughs> 벌써 지쳤는데 기분 탓인가요?
아,
오, 미리 잘 타는데. 엉덩이 자랑하는 거야? <laughs> OTL.
아,
걷는 것.
저희 예은아, 예은아, 재밌어?
설탕가 진짜 대박적으로 내려왔어요.
어?
천에 감싸져서.
어.
아, 부상자 이송하는 것만요?
네. 지금까지 한 3번 밀어봤대요, 이거를.
아, 진짜?
네. 그래서 걸어오다가 제가 내려오는데 저보고 다쳤냐요? 다친 게 아니라 진짜 못 내려가겠다. 도와주시겠대요. 그래서 그냥 도와줄 수준이 아니라고 제가 그래가지고 그냥 썰매 불러드릴까요? 이랬는데 썰매요? 이랬는데 썰매 타는 사람이 없는데요? 이랬는데 지금까지 <laughs> 2번 밀어봤고 제가 세 번째라는 거예요.
어.
근데 <laughs> 영상 보낸 거 봤죠? 봤어요?
못 봤어. 아, 드디어 드디어 밥 먹습니다. 아까 없었잖아.
그냥 거기 그 식당 좀 맛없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빠 쟤도 설탕 덩어리야, 우유. 재료가 깔면은 그거밖에 안 나와요. 설탕 가루 같은 거 그거 나와.
와. 와우.
재료가 있어.
오늘 좀 맛있게 먹고 끝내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오!
이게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우와! 그 Life of Grace.
로그.
네, 진짜.
근데 맞아요.
디자인도 진짜 이쁘고, 그리고 진짜 나 솔직히 보드복 여러 가지 좀 입어봤지만 아, 편하다.
맞아요, 진짜. 뭔가가 이게 보드를 탈 때 걸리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 제일 좋은 거 이게 그 목베개가 내장이 되어 있거든요.
아니, 숙소에 베개가 하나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 베고 자기로 했습니다.
아, 저는 이제 보드를 처음 타보니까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이게 넘어질 때, 진짜요?
아니, 여기만 있어. 오, 여기만 있어.
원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이 브랜드만 있는 거야.
진짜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유명한 거래.
이거 억지로 놀라는 거 아니거든요? 아, 진짜?
진짜로.
처음 알았다, 그거는.
바람 부는 거.
제가 보드복이랑 스키복 여러 개 입어봤는데 처음 봤어요. 이 브랜드에서 처음.
아, 진짜? 몰랐죠.
엄청 유명한 타 브랜드.
근데 진짜 몰랐어요.
진짜.
아, 근데 이게 넘어졌을 때 이게 머리라든지 심하게 다칠 수가 있는데, 이게 딱 잡아줘가지고 넘어졌을 때도 좀 안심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맞지, 맞지. 아니, 잘 타는 사람도 그런데
그게
네.
초보자들은 진짜 무조건 로고 입어야 돼.
진짜로.
아, 근데 잘 타는 사람도 이거 로브 입어야 되는 게 이게 그냥 입었을 때랑 바람 넣었을 때랑 바람 막아주는 그 느낌이 달라요.
아, 따뜻함.
제1회 일루션 미니게임 시작합니다.
네.
리액션 더 크게.
아, 1회, 1회인 것도 신기하긴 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워크샵을 그렇게 많이 왔는데 <laughs> 맨날 마시고 놀기만 했지.
많이 한 것 같은데.
예.
아, 저희 챌린지 찍으러 간 거 아니었어요?
아, 맞죠.
빠질 때도 챌린지만 찍었잖아요.
아, 맞죠, 맞죠, 맞죠.
저희 아까 방금 설명을 못했는데 상품이 있어요.
네. 오.
뭐가 있어요?
HDX 상품권 25만 원.
와. 25만 원?
감사합니다.
Yo, you know what I'm saying?
아, 왜 이거 뭐라고 떨리냐?
스모크.
패스.
끝!
뭐야? 뭐야?
드는 모습까지도 여분해.
아니 저걸.
정답.
저기 미스터.
정답.
안 돼.
끝! 춤 맞추기의 결과는 오비팀이 이겼습니다.
Yo, you know what I'm saying?
빨리 뽑아, 그냥 뽑아 일단 뽑아.
아니 안 내려가.
손가락이 안 움직여.
네.
와, 안 뽑혀.
딱 뭐 디스코 방방이에요?
아따. 여기까지일 것 같아.
아, 이쪽으로 오면은
안 된다고. 나 울고 싶다고. 아파 죽겠다. 와, 돌려버려.
될 수 있어. 몰라.
와, 피사의 사탑 만들겠는데?
아니 근데 지금 어차피 많아. 안 넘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
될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25, 25번, 25번.
난리 났잖아 지금.
이야, 이거 뭐야?
아니, 너무 너무 어려워. 내가 잘못 찔렀어. 그냥.
YB팀 1점, OB팀 빵점.
예.
마지막 게임 딱 1분씩.
오, 뭐야?
진짜 간단하게 인중으로 카드 옮기기 할 겁니다.
어?
제한 시간 1분.
너무 쉽네.
옮긴 카드 개수만큼 점수.
그냥 뽀뽀해 그냥.
Yo, you know what I'm saying?
시작.
이렇게.
저기 바로 와야 돼.
여기 여기 봐, 여기.
발 손으로 잡히지?
빨리 빨리.
끝까지 이거 해야죠. 네. 끝까지 이렇게 가서. 해야죠.
어디가?
여기 뭐야?
그만.
아, 이거 몇 개 못했어.
많이 했는데?
시작!
저기서 이러고 있어.
YB팀이 8장, OB팀이 5장 옮기면서 YB팀이 최종 승리했습니다.
개웃기네. 어? 아, 이거 올려서 떨어진 거
떨어지면 올릴게요.
뭐야, 손을 다 가려져 있어 이거.
그러니까.
뭐야 이거?
아, 몰라, 안 보여.
아, 뭐야? 나 이 봤는데?
안 찢어지겠다.
야,
찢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자, 다 골랐고. 자, 다 골랐어, 다 골랐어.
이 봤는데.
오케이, 다 골랐고.
뺏어갔어.
잘한다.
아, 눈앞에서 봤는데 없어졌어.
네, 주현이는 HDX 아이디랑 전화번호 나한테 넘겨주면 돼.
네. 회원 가입하면 되나요?
회원가입, 아이디 어때요?
아, 있습니다.
어?
있어요.
아이디가 없어?
저 민소매 있잖아요.
아, 오케이. 네, 저희 지금 이제 챌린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너무 추워. 빨리 빨리 찍고 이동 할게요. 밥 먹으러. 아.
Yo, you can understand.
아, 저희는 이제 닭갈비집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진짜 아, 기분이가 너무 좋다.
오호 오호 오호.
와, 너무 맛있겠다. 여러분들 맛있게 드세요.
여기 이거 레이스 다
유치원 때라는 게 너무 충격.
강박소녀 네티는 알아? 강박소녀 네티.
천사소녀 네티.
아, 천사소녀구나.
천사소녀 네티. 형이 아는 이 색깔 뭐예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그거는 너무 마이너해. 너무 마이너해, 그거.
이거 진짜 화상이긴 하다.
뭐야? 감사합니다. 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근본 볶음밥. 와, 이 딱 눌러붙은 거 5,000원. 어. 그러니까 이걸 먹기 위해 닭갈비를 먹지 않나. 와. 너무 맛있어. 아, 저희 이제 네, 맛있게 밥도 먹었고 에너지 충전했으니까 아, 맞다.
가보자고.
가기 전에 저희 좀 목이 좀 아파가지고 이거 좀 불고 갈게요.
난 진지게 불어놨지.
안전운전 비싸.
Yo, you can understand. Bounce back, bounce back.